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단 만들고 보는 일만보입니다.
일만보.
원피스의 다시다 같은 상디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리 그려뒀던 도안에 맞게 뼈대를 만들어주고 바로 시작하죠. 뼈대가 틀어지지 않게 스컬피를 얇게 펴발라 굳히고 시작합니다. 포즈가 마치 발등에 불 떨어진 발레리노 같네요. 상디 하면 일단 수트빨이 기가 막히게 멋지고 매끈한 몸매가 섹시해 인기가 굉장히 많은 친구죠. 하지만 전 오늘 수트를 벗기고 와이셔츠를 펄럭이는 조금 더 섹시한 모습의 상디를 제작할 거예요. 난 근육 덕후니깐. <laughs> 녀석이 항해를 하는 이유는 전 세계의 모든 식재료가 있다는 전설의 바다 올블루를 찾기 위해서죠. 요리가 자신의 전부인 셰프로 인생에 확실한 목표가 있어 더 멋져 보입니다. 먼저는 파트별로 얄쌍하게 간지나는 근육들로 꼼꼼히 채워나가고 있어요. 모든 만화의 패턴이 그렇듯 주인공을 만나는 날로 인생이 달라졌고 그렇게 저렇게 하다가 밀짚모자 해적단의 일원이 되는 거죠. 루피를 만나면 그냥 다들 어찌저찌 인생 바치는 거야. 이 녀석은 열매의 능력자는 아니에요. 그냥 기본 스탯을 기가 막히게 찍고 나왔어. 아무리 우여곡절 파도 타는 인생이라지만 이 정도면 완전 사기캐 아닌가? 발차기로 상대를 조지는 모습을 보면 이 새끼 혹시 태권도 선수 아닌가 싶기도 해요. 상대는 견문색패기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 상대의 기척을 미리 읽고 행동 패턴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능력이 있다면 짝사랑하는 여자한테 고백하고 귀싸대기 맞기 전에 피할 수가 있겠. 개부럽다. 발차기 달인인 만큼 포징도 간지나게 힘껏 들어올린 무릎관절 아래로 가볍게 꺾어 접어둔 매끈한 종아리, 갈길까 말까 고민하는 듯 보이는 발등에 불 떨어진 발레리노 같은 포즈로 잡아줬어요. 양복 바지의 주름을 날카롭게 만들어주고요. 지하철 쩍벌 포즈만큼 벌리고 있으니 주름도 길쭉하고 날카롭게 잡혀지겠죠.
스승인 붉은발 제프에게 요리와 함께 발기술을 전수받았는데 셰프가 본업이기에 전투시에 목숨과도 같은 손은 사용하지 않고 오직 발차기로만 들이댑니다. 야, 이건 좀 간지나는 컨셉이었어. 녀석의 발기술인 디아블 잠보의 파괴력은 자칭 악마와도 같다고 하죠. 자칭 악마. 자칭. 아무도 인정 안 해줘. 피나는 훈련을 통해 발재간의 속도와 위력이 어마어마하게 더 강해졌고 현재는 공중을 달리는 것도 가능해진 걸 보면 출근길 교통체증을 겪을 일은 없어 보여. 개부럽다. 원피스의 캐릭터들은 비교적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생겼어요. 해적으로서의 강인한 인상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져서 저는 이 녀석을 조금 더 남자다운 인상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머리색을 보면 분명 서양인인데 일관된 그림체 덕분인지 약간은 밋밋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역시 오늘도 제 스타일대로 얼굴엔 약간의 성형 들어갑니다. 조금 더 남자답고 입체적인 인상으로 만들어서 양덕의 마초 냄새가 풍기는 상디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와이셔츠에 손목 라인을 만들어 달아주고 팔뚝 라인과 연결지어 다음 파트로. 와이셔츠의 주름도 심플하고 깔끔하게 잡아주었어요. 드디어 얼굴! 계획했던 대로 조금 입체감 있게 만들어줄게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은 원래 눈 부위를 납작하게 꾹 눌러서 만들고 나중에 눈만 잘 그려넣으면 똑같아지긴 하지만 전 언제나 그렇듯 똑같이 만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에 오늘도 일만보 스타일로 만들어 봅니다. 얼굴이 부착됐으니 이제 목덜미와 승모근 그리고 나머지 등 근육까지 이어붙여 줄게요. 어차피 와이셔츠를 두르면 안 보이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디는 섹시와 간지의 캐릭터니까 섬세하게 작업해줬어요. 머리카락은 바다를 항해하는 해적이니까 원작보다 조금 더 부하고 떡진 머리로 만들어줄게요. 바다에서 소금기 넘치는 바람 맞으면 머리털 떡지는 건 당연하니까. 앞머리는 언제나처럼 가발 형식으로 만들어줬습니다. 나중에 눈은 그려줘야 하잖아요. 이제 펄럭이는 와이셔츠를 만들어 걸쳐줄게요. 대충 늘려 입혀주고 방향에 맞춰 주름과 옷깃 정도만 달아주면 마무리가 되겠어요. 이 새끼 까칠한 성격의 여자를 엄청나게 밝히면서도 이상하게 유독 여자한텐 또 약해. 동료인 나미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대사의 반 이상이 전부 나미쌍이에요.
여러분은 요즘 무슨 만화를 주로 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중 제 스타일과 잘 맞겠다 싶은 걸 골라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녀석의 원래 이름은 산지, 아마도 국적은 프랑스 쪽 어딘가로 추정됩니다. 프랑스나 유럽 등의 지역에서도 원작 이름 그대로 산지로 표기하지만 유독 우리나라만 상디로 번역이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작품 중 현상수배 포스터 같은 곳에는 영어로 산지라고 표기되어 있어서 뭐야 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아무튼 녀석의 이름 원산지에선 산지. 응? 이제 지점토를 덕지덕지 발라둔 베이스를 가져다가 발차기로 피어오르는 불꽃을 만들어줄게요. 상디의 발끝에서 피어오르는 불꽃을 마무리로 베이스에 올린 뒤 도색하러 가보자고요. 얼굴과 상체에 라카를 발라서 가져다가 나머지 부분은 아크릴 물감으로 채우기 위해 젯소를 먼저 듬뿍 입혀줬습니다. 이제 머리, 바지, 불꽃 순으로 채색을 하고 상남자 스타일의 마초 냄새 물씬 풍기는 상디를 구경하러 가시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매번 작품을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넉넉하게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원피스의 상디를 마초 버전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원작보다 조금 더 남자답고 해적스러운 모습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만보였습니다.